어, 악레야 반샷.
아,
오?
어, 무시하는 센스?
어.
오케이, 총알 씹히는 센스, 설정 먹히는 센스.
스킬 스킬 나이스.
머리 쬐고 있다.
응?
설정 쬐고 있다. 무조건이다. 어! 아!
어?
아,
야, 준수여서
형님! 형님!
준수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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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수형.
준수여서 살했다 이거.
아, 왜?
이 새끼 미친 새끼인가?
개지랄하지 마.
아니, 왜?
권총 권총 들어서 해봐.
권총 있잖아!
아니! 될 것 같은데?
나이스! 키 넘는 거 아니지?
에이, 설마.
어, <laughs> 놀래라, 씨발.
이거.
아, 개빡쳤다.
아이메어 굿걸 필.
야, 이거 쇼딘 아니야?
반샷, 뭐야? 황리야 반샷.
어, 필다오.
아, 씨발, 야, 쇼딘이다. 쇼상 조심.
우후 우후.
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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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수 뭐 이상한 짓 한다.
정면 삼박 버닝.
빠진 것 같은데?
야, 물폭 가는 거다.
와, 존나 짧게 나온다, 뭐야?
어씨, 시체 쏘는데? <laughs> 지렸다.
가자!
야, 만지필, 만지필. 만지필. 필, 한 명 필.
라스트 필인가요?
이제 필이래.
한 명 필, 한 명 필. 필, 필.
쟤 녹지 숨어서 쓸까만 보자. 태연이 센스? 오케이. 뭐야, 이게 왜 라플이야?
어? 어?
야, 머리 맞았는데, 씨발.
필 아니야?
데미지 삼십사, 이건 아니지.
허우스 맞았는데?
어? 뭐야, 보이는 사람마다 다른가? 야, 숏!
진짜 필, 진짜 필.
휴!
나이스! 태연이 뭐 따라해봤는데.
삼박 삼박.
삼박 받았다, 삼박 받았다. 버니 한 번 더 건다. 삼박 대결 없을게. 삼박 다운.
아씨, 야 왼벽.
어디야? 아, 반샷.
하나 필.
아우!
네,
역시 제 총을 주워서 그런지 똑같이 죽네요.
<laughs> 오, 씩씩한 강모님, 오!
오!
아! 시청자님의 시청자.
와, 제가 먼저 와 까비.
Let's go.
Let's go.
빼야지. 무서우니까 빼야지.
여기서 삼박 버닝을 째줍니다.
빼야지, 빼야지, 빼, 빼야지, 빼야지, 빼야지.
녹광이 찔 때는 이렇게 최대한 뒤로 와서 바로 떨어질 수 있도록.
아, 컨디 폭 날라올 것 같은데요? 나이스. 오, 나이스.
반샷.
빨리 물음표 눌러서. 아니, 뭐야?
야, 야, 이거 니네 아니었을 것 같아.
헐!
바로 폭 날라와.
아, 할래요! 할래요, 할래요!
게임합시다.
우와, 격차.
야, 컨디포! 나요? 저희가 백만 구독자 총 합쳐서 삼백만 구독자인데. 뭐야, 헤드샷. 야, 다 잡아줄게. 기다려봐.
그러니까
나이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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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소스다.
엘라오, 엘라오, 엘라오.
션만 째, 재민이. 정민 내가 봐줄게.
뭐야, 순한데?